자, 다음은 사백육십이 페이지에 발신기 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발신기는, 그죠? 자, 전화가 없어졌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발신기 기준에 전화가 있었던 게 아닙니다. 수신기 기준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수신기에 전화잭이 없으니까 발신기도 당연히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 발신기에 전화잭이, 전화선이 안 간다 이게 아니고요. 수신기에서 전화선이 출발 안 한다 이거, 이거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모든 게 수신기에서 다 우리가 배분을 해주니까, 그죠? 그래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수신기 기준에서 삭제가 됐기 때문에 뭐 엊그제 또 뭐 누가 질문을 카페에다 해놨던데, 아니 왜 어? 법적 저 기준에 없는 자탐에만 삭제됐는데 다른 저 스프링클러나 supervisory 판넬에 왜 전화가 삭, 없어져야 되느냐 막 따지듯이 질문을 했더라고. 예. 그거 내가 설명했잖아요. 전화라는 거는 자탐에만 있었다. 자탐의 수신기 기준에만 있었고 나머지는 없었다. 그래서 앞전에 제가 도면할 때도 supervisory 할 때도 설명드린 부분이에요. 그래서 강의도 안 듣고 막 딱딱 우기 사더라고 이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제가 호, 뭐 혼동을 준다든지, 예, 뭐 그런 분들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혼동을 준다든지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카페에서 좀 어떤 조치를 취합니다. 그래서 이제 발신기 구성 요소를 세 가지 쓰라 뭐 이렇게는 요즘에는 안 나옵니다. 옛날 문제인데 전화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뭐 전화가 좀 아직까지 생산되고 있어요. 기존 제품은 전화가 다 있으니까 교체할 때 이제 전화 있는 제품으로 해야 되니까 이것도 뭐 두 가지로 생산한다고 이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이제 빼주시면 된다. 예전에는 이거 네 가지 쓰라 이렇게 나왔거든. 지금은 이제 세 가지 쓰라 이렇게 이제 바꿔놨어요, 문제를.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어, 실무적인 문제인데, 자, 발신기를 눌렀다. 이것도 실무에 가보면 있어. 그 제가 이거 직접 테스트해서 찍은 게 있거든요. 보시고요. 발신기를 눌렀더니 지구경정이 당연히 울리겠죠. 그죠? 당연히 울립니다. 그리고 수신기에서 지구경종의 경보를 정지시키기 위해서 복구 스위치를 눌렸어. 근데 아까 우리 앞에 수신기 할 때 뭐 했습니까? 발신기는 스위치는 눌렸잖아요. 한 번 더 눌러야 복귀가 돼. 그러니까 수동으로 복귀시켜야지, 스위치를 눌러야지 복귀되는 스위치이기 때문에 발신기 누른 스위치가 복구가 안 되면 계속 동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경, 저, 경보 정지가 안 됩니다. 그죠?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발신기 누름 스위치를 복구시켜야 된다. 그죠? 그걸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자, 자, 이것도 비슷한 문제죠. 발신기 누름 스위치가 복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수신기에서 복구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중계기 봅시다. 자, 발신기는 뭐 별거 없어. 근데 발신기도 본래 발신기 설치 기준이 예전에 나오고 했는데, 일단은 뭐 그런 거는 자주 나오는 게 아니니까. 자, 중계기 설치 기준 세 가지. 이거, 이거 제가 뭐랬어요? 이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데, 이게, 어, 옛날에는, 예전에는 이걸 통으로 해갖고 육 점짜리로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나왔고, 최근 들어서는 이게 통으로 쓰는 문제보다는 가로넣기 비중이 많이 높아졌다. 오 점짜리로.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가, 일단 뒤에 보면 또 가로넣기 문제가 있을 겁니다. 일단. 그래서 이제 통으로 우리 중계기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라면 육 점짜리로 이걸 써야 되고, 오 점짜리는 뭐 너무 단순할 거 아닙니까? <coughs> 수신기 감지기. 그죠? 뭐 요즘에 뭐 이게 침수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 그 다음에 과전류 차단기. 그 다음에 상용전원, 예비전원. 이거는 이론 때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에요. 이렇게 가로넣기가 나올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면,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회로의 도통시험을 행하지 않는다. 자, 여기 수신기입니다. 우리가 피형은 도통, 회로 도통 스위치가 있어요. 그죠? 테스트를 직접 해야 되죠. 그런데 알형은 이게 없어요. 왜? 자동으로 요 엘시디 창에 떠. 단선이면 단선으로. 그러니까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에 수동으로, 직접이니까 수동 아닙니까? 수동으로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 이 문구 자체가 뭡니까? 이 문구 자체가. 이게 알형을 말하는 거예요. 알형. 이거, 이 자체가 알형. 이거를 이제 길게 풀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때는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해라. 요 감지기가 있으면 요 사이에 중계기를 설치해라. 그래서 우리가 실제 수신기가 있으면, 그죠? 발신기 있죠? 여기에다 설치하거든. 요 안에다가. 그죠? 근데 실제로는 뭡니까? 중계기가 있고, 우리 그 알형 배웠잖아. 요 올 때 요렇게 해갖고 발신기 요렇게 배웠잖아. 요거는 우리가 피형에 준한다. 여섯 가닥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요렇게 감지기 이렇게 된다. 그죠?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해라. 그리고 이 번은 당연한 말이고, 조작 및 점검에 편리하고, 이런 문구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어디 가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해라. 이거 당연한 말이죠. 당연한 말인데 쓰려면 어렵지 이게. 그죠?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이게 조금 이제 해석이 어렵잖아. 그죠? 자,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아니하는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다. 이 문구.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아니하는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수신기에서, 그죠? 중계기 쪽으로 갈 때 이 중계기에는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두 선이 있고 그 다음에 신호선, 통신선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은 무조건 일로 와야 돼. 그러니까 작동 상황을 알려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경보도 이 신호선을 통하, 통해서 알려주거든. 그죠? 여기 이제 우리가 입력 단자가 있고, 그죠? 출력 단자가 있는 게요. 그래서 제가 감지기는 입력이고 요 신호가 일로 들어와야 되니까 경종은 여기서 이 신호를 통해서 출력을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실무 게시판에 가면 입력, 출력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 어떤 게 입력이고 어떤 게 출력이다. 그러면 기동은 뭡니까? 기동. 기동은 출력이에요. 왜? 수신기에서 <clears throat> 어느 쪽으로 보내줘야 되잖아. 그죠? 사이렌도 출력이고, 그죠? 확인은 입력이지. 확인 신호가 시그널이 들어와야 되잖아. 수신기 쪽으로. 그죠? 그렇게 이제 입출력을 우리가 구분을 하고. 근데 이 전원은 디씨 이십사 볼트 아닙니까? 이거는 굳이 수신기까지 올 필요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가 만약에 열 동이 있으면 어떻게 전원선을 다 끌고 오겠습니까? 전압 강하라든지 이런 문제점이 생기니까 그 동, 아파트 동 밑에 중계기 전원반을 설치해 가지고 이백이십 볼트를 분전반에서 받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이걸 정류시켜서 디씨 이십사 볼트로 만들어서 요렇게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단 말이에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동수가 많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문구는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않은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다는 말이 별도로 이 전원을 공급받을 경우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전원선이 일로 와도 됩니다. 그죠? 되는데 어떤 건물의 특성상, 그죠? 이런 구조상 좀 힘들 경우에는 이런 게 이렇게 이제 이 밑줄 친 문구처럼 별도로 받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때, 이때는 전원 입력 측 배선의 과전류 차단기, 이놈이 감시를 못 하잖아. 와, 내가 저쪽에 뭘 감시를, 전마가 지금 전원이 제대로 투입되는지 안 돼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몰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만약에 과전류 흘러보면 요거 뭐 다 날아갈 거 아닙니까? 그죠? 기판이나 이런 게. 그래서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고, 그죠? 전류가 많이 흐르지, 흘렀을 경우에 차단시켜 줄 수 있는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고, 해당 전원의 정전이 즉시 수신기에 표시되라.
만약에 정전되면 이놈이 정전 딱 잘렸어. 그럼 이놈이 이 신호선을 통해 가지고 어 저쪽에 전원이 잘렸다. 고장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무슨 시험? 상용전원 및 예비전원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이게 필기 때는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필기 때는 어쨌든 우리가 이제 문구 보고 체크하면 되니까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게 요렇게, 요렇게도 나올 수 있고, 요렇게도 나올 수 있고, 그죠? 요즘에 이게 침수가 나왔더라고. 이, 이 문제는 아니지만, 그리고 보통 과전류 차단기하고 상용전원, 예비전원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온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어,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중계기 설치 기준은. 근데 통으로 쓰라고도 나올 때도 있고, 예, 가로넣기로 나올 때도 있다. 그렇다고 아이고 가로넣기로 나왔으면 좋겠네 해가지고 가로넣기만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죠. 예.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죠? 세상을 살면서 본인 계획대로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그게 문제지. 그죠? 그래서 확실하게 합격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대부분 이런 문제들은 다 가지고 갑니다. 암기를 가지고 갑니다. 아, 요행을 바라고, 물론 운이 좋으면 합격하겠죠. 요게 이제 뭡니까? 가로넣기 문제입니다. 그죠? 그리고 중계기에 반드시 설치해야 될 시험장치, 아까 상용전원과 예비전원 시험 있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분산형 중계기의 설치 장소 봅시다. 자, 우리가 중계기가 있잖아요. 분산형 중계기가 있고, 예, 집합형이 있어요. 이거 제가 저 이론 때 설명을 드린 건데, 어, 요즘에는 거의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예, 구십 퍼센트 이상 분산형을 다 설치하고, 집합형은 이게 크거든요. 그래서 어느 공간을 많이 차지해. 근데 분산형은 발신기 내부라든지 뭐 supervisory 판넬, 수동 조작함 쪽에 다 넣으면 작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담배각보다 좀 크거든요. 그래서 어, 담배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이 정도 큽니다. 근데 우리 봤잖아, 중계기. 그죠? 그래서 그게 분산형입니다. 그래서 어, 설치 장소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수동 조작함에 넣으면, 그럼 자탐의 수동 조작함이 뭡니까? 발신기 세트 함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가로는 쓸 필요 없어. 그냥 발신기 세트 함 내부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쪽에서, 스프링클러 쪽에서 수동 조작하면 supervisory 판넬 아닙니까? 내부. 이, 이까지만 쓰면 돼. 다 쓸 필요 없어. 스프링클러 설, 아, 그러니까 스프링클러 설비에 supervisory 판넬 내부 이렇게만 쓰면 돼. 그리고 가스계 소화 설비, 씨오투 할론 이런 거 쓸 필요 없어. 그냥 가스계 소화 설비 수동 조작함 내부, 이게 알엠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저연 댐퍼도 수동 조작함 있잖아요. 내부 이렇게만 쓰면 돼. 그러니까 정리하면 발신기 함, 발신기 세트 함 내부, 그 다음에 supervisory 판넬 내부, 그 다음에 가스계 소화설비 수동 조작함 내부, 그리고 제연설비 수동 조작함 내부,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됩니다. 뭐 이거 말고도 어 제연창 있잖아요. 제연창 수동 조작함 내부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 중에 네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분산형 여기 있잖아. 여기 집합형하고 분산형, 그죠? 분산형은 다 하나씩 따로 다 가고, 집합형은 몇 개 층 모아 가지고 이렇게 모아 놓는 겁니다. 이게 집합형은 공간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도시기호상으로는 똑같이 보이지만 분산형은 요만하면 이 저 저 집합형은 요 칠판보다 더 크다고 보면 돼요. 칠판보다 훨씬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간이 피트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분산형 중계기죠. 자, 그리고 다음을 채우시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합형은 규모가 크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백이십 볼트 가야 돼. 디씨 갖고 택도 없죠, 이거는. 그죠? 입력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고. 그러니까 중계기 자체가 칠판보다 더 크다고 보면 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칠판보다. 그러니까 거기는 당연히 이백이십 볼트 가야 되지. 그죠? 그리고 전원 공급은 어, 외부 전원을 이용하여, 그죠? 예, 외부 전원을 이용하죠. 그죠? 그리고 예비 전원이 내장돼 있다. 그죠? 규모가 크니까. 그리고 정류기를 설치한다. 그죠? 그리고 분산형은 어, 수신기 전원을 이용해도 되고, 그죠? 또 별도로 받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정류장치는 없다. 왜? 이십사 볼트, 디씨 이십사 볼트가 직접 가니까. 근데 집합형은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와서 정류를 시켰어. 전압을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디씨로 바꿔줘야 되니까 정류, 정류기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회로 수용 능력은 크다. 삼십에서 사십 회로. 그죠? 그리고 분산형은 오 회로 미만 해갖고 보통 이제 사 회로까지 이제 나오죠. 일 회로, 이 회로, 사 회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입력 단자가, 출력 단자, 입력 단자가 네 개 보통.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다음 시간은 아주 중요한 음향장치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